청탁금지법 시행 첫날인 오늘 경남에서는 외식업체의 타격이 드러났고 경남의 주력 농업인 화훼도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억대 보이스피싱 조직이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피해자의 집에 돈을 보관하도록 한 뒤 유인하는 수법을 써 주의가 필요합니다. 해양플랜트 시장 회복에 대비한 생산 거점 재구축이 필요하지만 거제 해양플랜트 국가산단 승인은 6개월째 미뤄지고 있습니다. 모레 창원에서 열리는 K-POP 월드 페스티벌이 6회째를 맞아 창원을 K-POP의 중심으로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오늘부터 이른바 김영란법이 시행되면서 우려했던 대로 도내 외식업계와 화훼농가의 매출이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시행 첫날부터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식당과 화훼 농가를 다녀왔습니다. 보도에 송현준 기자입니다.
창원의 한 고급 한정식집. 점심시간이지만 15명이 들어갈 큰 방이 텅 비었습니다. 김영란법 시행 첫날 예상대로 손님의 발길이 뚝 끊긴 겁니다. 법안 시행에 대비해 점심은 2만 원대, 저녁은 3만 원대로 가격을 낮췄고 최근에는 비빔밥 등 만 원대 메뉴도 개발했지만 효과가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오전에 예약이 없어요. 예약이 없고 통 비어 있잖아요. 오실 때 봤지만. 저녁에 3만짜리 있거든요. 그거는 김영란법이 허가를 했어요. 그런데도 안 오시잖아요.
화훼 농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각종 기관에서 선물용 난받기를 거절하면서 수요가 크게 줄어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화분 크기를 줄이고 새 품종을 개발하는 자구책 마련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7, 8천 원대 하던 호접란들이 거의 지금 2, 3천 원대까지 폭락해가지고 그 농가 입장에서는 생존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장의용 화환에 쓰이는 국화는 사정이 더 열악합니다. 농가들이 국화 생산량을 줄였지만 수요가 더 크게 줄어들면서 가격도 더 떨어졌습니다. 해외 시장 수요도 줄어 그나마 믿었던 수출도 여의치 않습니다.
소비가 완전 정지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암담합니다. 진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진짜 참 암담합니다.
김영란법 시행 첫날 급격한 소비 침체를 체험한 상인들과 농민들은 깊은 시름에 빠졌습니다. KBS 뉴스 송현준입니다.
보이스피싱 피해를 막기 위해 계좌에 입금된 돈을 30분 동안 자동화 기기에서 찾을 수 없도록 하는 30분 지연 인출제가 도입됐는데요.
최근에는 이를 피하기 위해서 보이스피싱 조직이 피해자에게 돈을 찾아 집에 두도록 한 뒤 직접 찾아가 가로채는 범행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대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집 주인인 60대 남성이 전화를 받으며 어디론가 황급히 사라집니다. 그 사이를 틈타 집 밖에서 서성이던 남성 2명이 집 안으로 들어가 가방에 돈을 챙겨 나옵니다. 훔친 돈을 불법 환전상을 통해 중국으로 바로 송금했습니다. 이들은 중국 동포 19살 박모군 등 10대 3명이 포함된 보이스피싱 조직으로 금감원 직원이나 경찰을 사칭해 피해자에게 전화한 뒤 통장 명의가 도용됐다며 계좌에서 돈을 모두 빼낼 것을 종용했습니다.
경찰청이라 하면서 좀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 사람이라 하면서 형사라 하면서 내가 진짜 돈을 바꿔 준 게나 내 벌을 보내긴 게나 밖에 나와가지고 그 돈을 주라 하더라고요.
이들 일당은 피해자들이 인출한 돈을 세탁기나 냉장고 안에 보관하게 하고 피해자를 밖으로 유인한 뒤 집에 침입해 돈을 훔쳐 달아나게 됐습니다. 경찰이 확인한 것만 8건, 피해액은 1억 1천여만 원에 달합니다. 최근 정부가 보이스피싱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도입한 인출 지연 제도를 피하려는 수법입니다.
30분 지연 인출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30분이면 수사기관에 신고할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보이스피싱 조직에서는 절취형이나 대면 편취형으로 수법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주로 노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 같은 수법의 보이스피싱 범죄는 지난해 상반기 28건에서 올해 같은 기간 250여 건으로 9배가량 급증했습니다. KBS 뉴스 이전입니다.
경남 각 분야의 현실을 점검하고 개선점을 제시하는 연중기획, 다시 뛰는 경남 시간입니다. 오늘은 거제 해양플랜트 국가산단에 대해 짚어봅니다.
조선 불황 속에서도 해양플랜트 산업은 경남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꼽히고 있지만 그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조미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거제 사곡 요트장 앞입니다. 거제시는 이곳 570만 제곱미터 규모의 1조 8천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해양플랜트 국가산단을 만들 계획입니다. 오는 2020년 완공을 목표로 특수 목적법인과 실수요 기업, 건설사 컨소시엄을 구성했지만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거제시는 제 뒤로 보이시는 바다를 메워 해양플랜트 국가산단을 조성하기 위해 지난 4월 국토부에 승인 요청서를 제출했지만 6개월 가까이 명확한 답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산단이 들어설 전체 면적의 60%를 차지하고 있는 바다 매립이 가장 시급합니다. 국토부의 승인이 떨어져야 올해 안에 해양수산부의 연안심의위원회를 거쳐 매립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업비가 한 1조 8천억 원 정도가 이렇게 투자되는 사업에 지역 경기 부양을 위해서라도 이 사업은 조속히 지금 추진되어야 되는데 사실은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하지만 국토부는 해양플랜트발 대형 조선소의 잇단 부실 여파로 국가산단 추진에 소극적입니다.
금융기관의 보증이나 금융재원조달 확인, 실수요 기업들이 해양 플랜트를 한다는 증명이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이 자료가 아직 다 준비가 안 됐어요.
1조 8천억 원의 생산 효과와 7천억 원의 부가가치, 1만 5천 명 고용 등의 경제 유발 효과가 기대되는 거제 해양플랜트 국가산단. 승인이 보류되면서 조선 회복기에 미리 대비하려는 거제시에 위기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미령입니다.
세계 해양플랜트 시장의 수요 회복에 대비해 해양플랜트 국가산업단지를 생산 거점 기지로 재구축할 필요성이 있다는 분석이 국책연구기관에서 나왔습니다.
거제시는 이를 토대로 산단 조성에 총력을 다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어서 진정은 기자입니다.
이 공단에 있는 입주업체 4곳은 거제시가 추진하고 있는 해양플랜트 국가산단 입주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오는 2020년 유가 상승 전망에 따른 해양플랜트 호황기에 대비하겠다는 겁니다.
야드에 전부 상선 물량으로 깔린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해양 플랜트가 호황이 돼서 들어왔을 때는 해양 플랜트를 할 부지가 없습니다.
거제 해양플랜트 국가산단 입주를 결정한 업체는 모두 33곳. 남해안 일대에 흩어져 있는 조선과 해양플랜트 업체를 한 곳에 모아 시너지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특히 국책연구기관인 산업연구원도 국가산단 조성산업 수요 측정과 타당성 분석을 통해 거제를 국가산단 최적지로 평가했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관련 업체들을 집적시켜서 그러니까 모듈화함으로 해가지고 대형 건조업체와 유기적인 연계를 강화할 수가 있고요.
또 국가산단의 연구개발 기능이 포함돼 체계적인 해양플랜트 업체 육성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거제시는 이를 토대로 국토부와 업무협의에 나서는 한편 거제시의회와 지역시민단체도 산단 조성을 위한 시민운동에 나설 계획입니다. KBS 뉴스 진정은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인 K-POP 월드 페스티벌이 모레 창원에서 열립니다.
올해로 6번째를 맞으면서 대회가 열리는 창원이 전 세계의 K-팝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상현 기자입니다.
풀벌레 소리가 울려 퍼지는 고즈넉한 산사. 다양한 피부색과 눈빛을 가진 청소년들이 명상의 시간을 가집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K-POP 페스티벌 참가자들입니다. 창원에서의 첫 밤을 템플스테이로 보내며 저마다 소원도 빌어봅니다.
Ước cho ba mẹ em và mọi người có một sức khỏe thật là tốt, luôn vui vẻ hạnh phúc và em mong là nhóm của tụi em đạt được kết quả tốt nhân 10 lần.
전통을 체험한 참가자들은 창원 비엔날레 전시장도 찾아 현대예술에 푹 빠져봅니다. K-POP 페스티벌이 열리는 도시로만 알았던 창원의 다양한 모습에 참가자들은 매력을 느낍니다.
Selama di Changwon belum berkeliling, tapi sejauh ini sangat menarik karena apalagi diberi kesempatan ke tempat ini. Sejauh ini kota Changwon menarik.
이렇게 해마다 페스티벌 참가자들이 다녀가며 창원은 K-POP의 중심 도시로 전 세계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K-POP 페스티벌은 국내용이 아닌 글로벌 행사이기 때문에 세계의 청소년들을 끌어들이는 어떤 그 청소년 관광객을 유치하는 데는 상당히 좋은 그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K-POP 월드 페스티벌은 모레 저녁 창원 종합운동장에서 열립니다. KBS 뉴스 박상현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김해공항 국제선 청사의 확장공사가 내년에 마무리되더라도 혼잡이 불가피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이원욱 의원이 국토교통부 자료를 분석한 결과 김해공항 국제선 청사의 확장공사가 내년에 마무리되면 수용 능력이 630만 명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원욱 의원은 올 들어 지난달 말 현재 김해공항 국제선 청사 이용객이 515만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6%가 늘어나 이미 올해 안에 수용 능력을 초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남도의회가 지진과 원전 안전대책을 촉구하는 대정부 결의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민의당 전현숙 도의원 등 도의원 28명은 활성 단층지대에서 원전 사고의 예방과 안전대책 수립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경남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 결의안에는 활성단층대에 세워진 원전의 가동 중단과 안전점검, 신고리 5, 6호기 건설 계획의 변경을 촉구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부산지검 특수부가 거제 지역구 새누리당 김한표 의원을 알선 뇌물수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김 의원은 지난해 7월 한 건설업체 대표로부터 거제시 공유수면 매립사업 인허가를 잘 봐달라는 청탁과 함께 1,000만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실제로 청탁을 받은 김한표 의원이 거제시 공무원에게 영향력을 행사해 두 건 가운데 한 건이 허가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김 의원은 혐의를 부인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 이탈주민 7쌍이 오늘 창원시청에서 합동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민주평화통일위원회 창원협의회는 지난 1997년부터 2009년까지 북한을 이탈해 창원에 거주하고 있는 부부 7쌍을 초청해 합동 결혼식을 했습니다. 북한 이탈 부부 7쌍은 합동 결혼식과 함께 신혼여행비도 지원받았습니다.
창원시가 올림픽 3연패를 이룬 진종오 선수를 2018년 창원 세계사격선수권대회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창원시는 오늘 시청에서 진종오 선수를 초청해 홍보대사로 임명하고 대회를 국내외에 알리는 데 도움을 줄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창원 세계사격선수권대회는 오는 2018년 8월에 열리며 120개국 4,500여 명의 선수가 참가할 예정입니다. 조선 불황과 콜레라 여파에 시달리는 거제시가 전통시장 할인 행사와 음식점 보증제로 지역경제 활로 찾기에 나섭니다. 거제 고현종합시장은 다음 달 1일부터 사흘 동안 80여 개 점포가 참여해 모든 품목 20% 할인 행사에 나섭니다. 거제시는 보증음식점 제도를 도입해 저렴한 가격과 좋은 품질의 음식점을 시 차원에서 알려나가기로 했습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